코미디언 손민수, 삼십오, 임라라, 삼십육, 부부가 쌍둥이 임신을 알렸다. 임라라는 십칠 일 본인 소셜미디어에 이 년을 함께한 저희에게 찾아온 엔조이 베이비는 쌍둥이랍니다 라고 적었다. 후둥이가 크는 걸 지켜보느라 이제 말씀드릴 수 있게 됐다. 지금은 아주 잘 크고 있다고 해요. 태명은 라라키즈, 민뚜키즈 쌍둥이 럭키비키잖아라고 덧붙이며 짧은 영상을 올렸다. 영상 속 손민수 부부는 바닷가에서 쌍둥이 신발을 들고 미소 지었다. 모래사장에 엔조이 트윈스라는 글씨를 쓰기도 했다. 이를 본 누리꾼들은 축하드립니다, 쌍둥이 대박 등의 댓글을 올렸다. 한편 손민수는 이천십사 년 티비엔 코미디 빅리그를 통해 데뷔했다. 임라라는 이천십오 년 에스비에스 공채 개그맨 출신이다. 손민수와 임라라는 십 년 열애 끝에 이천이십삼 년 오월 결혼식을 올렸다. 함께 운영 중인 유튜브 채널에 난임을 겪고 있다고 털어놨다. 임라라는 지난 십일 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저희 부부에게도 아기가 찾아와줬다. 꿈만 같고 아직도 믿기지 않는다고 적고 임신을 알렸다.